2019년 9월 고2 전국 모의고사 내신 대비용 20번 강의하겠습니다. 주장추론이에요. 자, 전동 스쿠터가 위험하니까 자, 규정을 자, 대학교 내에서 강화를 합시다라고 요구를 하는 글입니다. 자, these days. 자, these days 같은 거 뭐 있어요? 자, 그제? 그제? Nowadays 써도 되고, 그제? Nowadays. 그 다음에 recently 같은 거 많이 쓰죠. 그죠? Recently 같은 거. 됐지? 자, 요즘에 electric scooter. 자, 그지? 우리 아들도 타고 다니지만, 자, 전동 스쿠터는, 자, 여기 have 다음에 오는 become은 PP예요. 알겠지? 현재 완료예요. 알겠지? have PP예요. 현재 완료입니다. 그래서 점점 빠르게, 자, 되고 있어요. 자, 뭐가 됐어? 그 캠퍼스, 대학 캠퍼스에, 자, 그지? 자, staple은 이게 원래는 형용사의 주된, 주요한 이런 뜻인데 여기서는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로서 주요소 이렇게 쓰이는 거야. 주요소, 주된 요소. 됐지? 대학교 내 어떤 필수 요소가 되어 빠르게 되어가고 되어 왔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그치? 되어 왔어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것들의, 자, 그것들이란 건 their가 받는 것은 전동 scooters 요걸 받는 거야. 알겠지, 그치? 그 전동 스쿠터의 rapid rise, 빠른 뭐야? rise 여기서는 뭐야? 이것도 상승이죠, 그죠? 뭐의 상승? To popularity, 인기의 상승은 얘가 주어고 인기의 상승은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자, 여기 thanks to가 뭔 뜻이야? 이게 thanks to도 뭐하고 똑같아? Because of하고 똑같은 거지, 그지? 뭐뭐 때문이다 이런 얘기란 말이야. 됐지? 그러니까 뭐뭐 때문이다. 이거는 뒤에가 여기 와봐. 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자, be동사 is에 뭘로 쓰인 거야? 보어처럼 쓰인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형용사 보어처럼 쓰인 거야. 그럼 일단 뭐 때문인가? The convenience 뭐야? 편리함이죠, 그죠? 편리함이에요, 편리함. 요까지 문장이 끝났는데, 자, 얘가 they bring이 앞에 있는 convenience를 꾸며주는 관계사절이죠, 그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뭐가 생략됐어? which나 they 생략된 거죠, 그죠? 그지? which나 they 생략된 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편리함이긴 편리함인데 그것들이 가져오는, 그것들이란 게 뭐야? 전동 스쿠터였죠, 그죠? 전동 스쿠터가 가져오는 편리함 때문입니다. 편리함 때문에 인기의 빠른 상승이 있었다라는 내용이에요. 됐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죠? But 그러나 이제 반전되네. 자, 그러나 it isn't without problem. 자, 문제가 없는 것은 기다 아니다. 없다. 문제가 없는 것은 아니다. 지금부터 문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지. 그지?
자, scooter company, 스쿠터 회사들은, 자, 스쿠터 회사들은 당연히 할 때 뭐, 자, 주의사항, 어디서만 타고 다녀라, 뭘 쓰고 다녀라, 얘기했지, 그지? 뭔가 이렇게 안전 수칙을, 자, 별지에다가 이렇게 안내사항에다가 이렇게 내보낸단 말이야. 그지? 지들 책임 안 지려고, 그지? 그래서 제공합니다. 뭐를? 자, 안전, regulation은 뭐야? 규정들이지, 그지? 안전 규정들을, 자, 제공하지만, but, 그러나 그것만 갖고 충분하다, 충분하지 않다? 충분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규정들은 aren't always. 자, 그지? 자, 규정은 지가 따르는 거야, 따라지는 거야? 따라지는 거니까 여기 be 플러스 pp 수동태가 왔죠. 항상 따라지지 않는데 누구에 의해서? by the rider. 그지? 타는 사람들에 의해서. 그지? 그렇게 위험하다고, 오토바이보다 위험하다고 헬멧 쓰고 다녀라 그래도 이 나쁜 놈 시기, 우리 아들 놈 시기도 헬멧 안 쓰고 막 나가다가 뒤지게 혼나고 그러지, 그지? 귀찮지, 그지? 헬멧 같은 거 쓰고 나가려면, 그지? 그러다가 한 방에 가는데, 그러니까. 오토바이도 위험한데. 자, student. 그래서 학생들은, 자, 규칙을 잘 안 지켜요. 학생들은 can be reckless. reckless가 뭐냐면은 무모한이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can be reckless. 무모할 수도 있어요. 뭐 하는 동안? While they ride. 그들이 타는, 얘는 뭐겠어? 동안이겠죠. 그죠? 접속사 while 뭐뭐 하는 동안. 그들이 타는 동안 학생들은 무모할 수 있고 무모할 수 있다. 그리고 잘 봐. 문장이 앞에, 자, 여기 완벽하게 끝났잖아. 그치? 그런데 여기서 뭐야? 연결했어요. 연결하면 원래는 뭐가 들어가야 돼? 접, 주, 동하고 들어가야 되지. 그치? 그런데 접속사는 없어. 근데 자, 뒤에 보니까 자, 주어는 남아있어. 주어는 남아있는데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이거는 동사가 들어갈 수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having에 밑줄 그어보세요. Having. 뭘로 들어간 거야? 주어는 남아있지만 뭘로 들어간 거야? 분사 구문으로 들어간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원래는 만약에 이게 접속사를 집어넣으면 as 몇 명은 some, 그 다음에 이제 동사 제대로 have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as라는 접속사가 있어, 없어? 없으니까 여기는 뭐야? 자, 접주동을 아로 짓는, 자, 아우로는 뭐가 들어가요? 분사구문으로 들어가는 거라고. 됐지? 여기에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have로 갈고 놓으면은 돼, 안 돼? 안 되지. 이건 접속사 없는 문장이기 때문에 have가 들어가면 안 돼. 동사 have가 들어가면 안 되는 거라.
뭐 하면서? 몇몇은 심지어 뭐야? having 가지고 있어. 몇 명을? 두 명을 어디에다가? One scooter에다가. 이거는 뭐야? 같이 타는 거지, 그지? 한 방에, at a time. 한 번에, 그제? 한 스쿠터에다 두 명을 태우면서, 두 명을 가지면서, 두 명을 타면서. 그지? 맨 처음에 스쿠터 왔을 때, 우리 전동 스쿠터 왔을 때, 둘이 같이 타다가 아주 둘 다 죽을 뻔했어. 그러니까 <laughs> 잘 모르고. 자, 봐봐. 그래서 이제 이 대책을 세우기 위해서 university, 대학들은 이미 have 가지고 있어요. 어떤 특정한 뭐야? 규제들을 가지고 있어. Such as 뭐와 같은 walk only zone이라는 것은 그냥 이건 보행자 전용 도로지, 그지? 그냥 전동 스쿠터 못하고 walk, 걷는 사람 전용 도로를 같은 어떤 이런 규제를 가지고 있어요. 그럼 여기 to 앞에서 끊으면은 이게 뭐야? 뭐뭐 하기 위하여죠, 그죠? 위하여. Restrict 뭐 하기 위해서? 제한하기 위해서. 그지? 그 다음에 motorized는 이게 PP야. 이거 뭐야? 전동화된 이런 뜻이, 그지? 그러니까 전동의 이런 뜻이야. 전동화된, 자, 모드는 수단이지, 그지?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 motorized, 자, 모드라는 것은 그냥 전동 킥보드 얘기하는 거예요. 맞죠? 그죠? 자, 뭐를 위한? Transportation. 교통을 위한, 교통의 어떤 뭐야? 전동화된 수단을 뭐야? 제한하기 위해서 보행자 전용 지역 같은 규제를 이미 가지고 있다는 얘기란 말이에요. However, 계속 반전이네. 그러나 they, 그 대학들은 need to do. 이것만 갖고 된다, 안 된다? 안 되지, 그지? 여기서 끊으면 돼. 뭐에서 끊으면은. 더 많은 것을 해야 될, 더 많은 규제를 해야 될 필요가 있대요. 뭐를 목표로 하기 위해서? 자, target. Target은 뭐야? 목표로 하다지, 그지? 자, 어떤 뭐야? 이것도 전동 스쿠터를 specifically, 특별히. 그지? Specifically, 특별히. 자, 전동 스쿠터를 목표로 하기 위해 더 많은 것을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됐지? Ensure는 뭐야? 보장하다지, 그지? 보장하다. 보장하다. 뭐를? The safety of student. 그지? 자, 그 다음에 who use electric scooter. 전기 스쿠터를 사용하는 학생들. 그 다음에 뒤에 보면은 as well as가 왔어요. 자, 우리가 as well as는 B as well as지, 그지? B as well as A.
그럼 뭐야? 자, those 학생들이야. 봐봐. 학생들이 학생들. 됐지, 그치? those는 학생들. 누구 주위에? around them. 그들 주위에. 그들이라는 건 뭘까? 앞에서 나왔던 뭐야? 얘들을 얘기하는 거지, 그치? 그치? 저거 보라면은 them을 받는 게 저거 보라면은 student who use electric scooter라면 전기 스쿠터, 자, 타는 학생들이란 말이야. 전기 스쿠터 사용하는 학생들 주위에 있는 다른 학생들이지, 그치? 다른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 전기 스쿠터를 사용하는 학생들의 뭐야? 안전을 뭐하기 위해서? 보장하기 위해서. 자, official. 그 관리들은, 그 당국은, 관리들은, 됐지? 그 사람들은, 뭐, 대학교 교직원들은, 자, should look into, look into는 뭐하다야? 검토하다, 검토하다. 조사하다, 검토하다. look into, 검토해야 합니다. 뭐 하는 것을? 자, 강화하는 것을. 더 stricter, 뭐야? stricter, 더 엄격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을 검토해야 합니다. 뭐와 같은? such as 나오고, 그 다음에 이거 전치사니까 동명사 나왔죠. 그죠? 자, 그지? 자, having flag down은 뭐냐면은, 이거는 요게, 그러니까, 요게 뭐냐면은, flag가 깃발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기를 내려서, 기를 이렇게 위에서 내려서 뭐 정지시키다, 이런 뜻으로 씁니다. 기를 내려서 정지시키다. 그러니까 누구로 하여금? Traffic guard로 하여금, 됐지, 그지? 그러니까 트래픽, 그 교통 가드로 하여금, 교통 경비원으로 하여금, 자, 깃발을 내려 정지시키거나, 깃발을 내려서, 자, 누구를? 학생들을 정지시키는 거야. 정지시키는 것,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정지시키는 것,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나온 게, 여기 such as는 얘는 전치사니까, 얘가 having이 전치사가 동명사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가 동명사 1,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동명사 2, 이렇게 오는 거지, 그지? having, giving, 이렇게 오는 거야. 그러니까 교통정리원, 교통가드, 교통경비원으로 하여금 깃발을 내려, 자, 뭐야, 학생들을 정지시키는 것, 아니면, 자, giving them, 그들에게, 자, warning, 뭘 주는 것, 경고를, warning, 경고를 주는 것, 뭐 했을 때, they violate, violate가 뭐야? 위반하다지, 그치? 위반하다. 뭐를? regulation, 규정을 위반했을 때 경고를 주는 것, such as, 같은 그런 더 stricter, 자, 뭐야? 더 엄격한 규제를 강화하는 것을 look into 뭐 해야 한다? 검토해야 합니다. 하는 내용이지, 그치? 관계자들은. 됐지? 어렵지 않죠? 자, 그치? 여기까지. 자, 19년 9월 고2 전국 모의고사 20번 독해를 마치겠습니다.